아주 초기인 경우에는 치료를 안 하고 지켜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적극적 대기요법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전립선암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인 수술이라든지 방사선 치료가 암 치료에는 효과적일지 모르겠지만 치료에 따른 후유증이 남습니다. 가능하면 치료 시기를 늦추면서 삶의 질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해서 최근에 그렇게 하긴 한데, 모든 환자를 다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 글리슨 점수가 낮거나 그리고 암의 양이 적은 경우, PSA가 낮은 경우에 한해서 그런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기라는 것은 이제 전립선암이 국소 진행암이라고 해서 전립선 주변 조직이라든지 임파선 정도까지 진행됐을 때를 말하는 건데, 그때는 이제 한 가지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수술과 방사선 치료라든지 아니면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라든지 그런 평행 치료를 하게 되고, 다른데 전이암이 진단이 되는 경우에는 처음부터 약물 치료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전립선암은 다른 암보다 좀 느릴 수도 있고 되게 호발 연령이 나이가 많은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치료를 병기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환자의 나이라든지 그러니까 기대여명 그리고 건강 연령이라든지 환자의 기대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만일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보다는 처음부터 약물 치료 쪽을 하기도 합니다.